네, 이어서 이제 간식 주는 걸로 할게요. 그랜저 아직 안 일어났네. 간식은 여기 건초 티모시라고 하는 건데요. 사료도 있고 티모시도 있어요. 일단은 사료를 빼서 건초를 빼와야죠. 이렇게 있습니다. 티모시 저기 앞에 있죠? 쟤를 끌고 올 거예요. 간식 주고 한 주 고생했으니까 간식 줘야죠. 그쵸? 네. 더 땡겨야 되고. 알았어. 줄게. 오늘 모든 말들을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식. 저희 승마장 구조 어느 정도 아시게 되면 찾아오게 되게 쉬워요. 여기 이렇게 간식을 빼겠죠. 이렇게 티모시. 남양 특집은 아니에요. 목소리가 좀 무서울 수 있는데 생각보다 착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좀 더 이렇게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다시 저 티모시를 끌어다녀야 되니까 잠시 멈췄다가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